주식을 처음 하고 이제 열심히 연습을 하면요, 어, 했던 실수들을 이제 데자부처럼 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다음에는 이거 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늘 하면서도 비슷한 실수를 하게 되고, 그 비슷한 실수 때문에 계좌가 잘못되고 잠식되고 망하게 되는 경우까지도 이제 더러 있는 것 같아서, 우리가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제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일단은 첫 번째는요, 어, 우리가 이제 실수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겠죠. 뭐 테마주로 내가 공략을 했는데 그거를 손절을 못했어. 손절을 못해가지고 이게 쭉 올라갔다가 쫙 이제 하강곡선을 그리는 그런 상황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런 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다음번에 이제 매매를 할 때 뭐 이 종목 이제 뭐 손절을 했든 나중에 크게 손해를 봤든 뭐 어떻게든 간에 또 다로 또 다시 새로운 종목을 공략을 할 때 내가 그 전에 테마주를 도전했다가 이번엔 잘 못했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아 그러면 이제 내가 테마주가 아니라 다른 걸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은, 그러면 자연스럽게 동일한 실수를 안 하게 될 거 아니에요. 왜냐면 똑같은 상황을 만들지 않으니까. 근데 이게 사람이 참 재밌는 게 꼭 다음에 꼭 테마주를 도전을 하게 돼요. 이게 어렸을 때 우리 슈퍼마리오 같은 게임 하면은 막 이렇게 삐링삐링 하면서 막 하다가 죽잖아요? 그러면은 아이씨 나 슈퍼마리오 안 해 그러면서 다른 게임 하는 사람 별로 없죠. 계속 깰 때까지 도전하잖아요. 특히 이제 주식하는 분들 대부분 남성들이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, 뭐 시청자분들도 남성분들이 거의 막 구십 퍼센트 되던데, 남성분들 게임 좋아하셨죠? 어렸을 때. 그럼 뭐 게임이란 게 뭡니까? 이제 하다 보면 죽기도 하고, 죽었을 때 다시 재도전을 하고 막 그래가지고 막 끝판까지 깨고 그런 성취감을 얻는 게 게임이잖아요. 그러니까 주식도 다 커서 우리가 게임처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럴 때 어, 테마주를 했다가 이제 뭐 잘못되면은, 한마디로 죽으면은 다음번에는 내가 테마주를 정복하리라, 네, 이제 이번 판 깨리라 이런 마음으로 거기에 다시 도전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뭔가 좀 준비를 하고 도전을 하면 좋은데, 우리 게임할 때 뭐가 준비하나요? 뭐 슈퍼마리오 하다가 죽고 나면은 그거 공략 찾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막 열심히 찾아서 하는 사람들 되게 드물죠. 그런 사람들 별로 없어요. 죽으면은 그냥 죽어가면서 배우려고 그래요. 죽어가면서 내가 다음에는 이 코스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보고, 이 코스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보고, 내가 실수한 곳에 다시 뛰어들어서 내가 실수를 안 할 때까지, 그러니까 그 판을 깰 때까지 해야지. 근데 그동안에 내가 다치든 죽든 뭐 이런 것들은 감수해야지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물론 이게 실수를 해서 손해를 딱 보게 되면 되게 짜증이 나요, 진짜. 뭐 내 생각이 뭐 슈퍼마리오 깨듯이 했든 뭘 했든 간에 일단은 뭐 테마주에서 물리고 막 이렇게 되면은 정신 못 차리고 되게 막 우울해지고 막 그런, 그런 게 이제 또 사람의 심리지만, 또 이렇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은 이번에는 내가 좀 다시 여기서 도전해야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면서 똑같은 길로 이렇게 뛰어들고, 심지어는 이제 아무런 준비도 없이 내가 그 전에 이제 내가 했던 실패가 나의 소중한 경험이자 자산일 테니까 그때보다 내가 낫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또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, 어, 일단은 그 습관만 조금 버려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 결국에 계좌를 완전히 망하게 만드는, 계좌를 망치는 일은 좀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.
그리고 또 두 번째는요, 이 우리가 주식이란 거를 할 때 일단은 좀 배우려는 생각들이 좀 다들 있죠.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도 보고 어쨌든 마인드라도 좀 세팅해야지라는 생각으로 보실 거고, 그리고 뭐 제가 하고 있는 어니스타 주식 빌드업이라는 채널에서는 좀 더 더 기술적인 부분들, 더 고급스러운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는 이제 그 채널도 이제 되게 많이 보시고 있어요, 요즘에. 그리고 이제 저만 유튜브 하나요? 저 말고도 이제 그런 유튜브로 주식하는 그런 분들 되게 많이 보시는 거 알아요. 저는 이제 되게 병아리 같은 채널을 하고 있지만은 훨씬 더 많은 구독자들을 데리고서 막, 어, 있는 그런 유튜버들을 보면은 조회수 자체가 되게 많잖아요. 우와, 많은 분들이 이 주식이란 거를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저도 새삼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는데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왜 실력이 늘지 않느냐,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주식이란 거는요, 영어 공부하듯이 수학 공부하듯이 우리 막 수능 공부하듯이 그렇게 뭔가를 공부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. 제가 예전 영상에서 뭐 여러분들 공부하세요, 주식 공부하세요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은 실제로 그 공부는요, 어, 우리가 수학 공부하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몸으로 익히고 훈련하는 그런 공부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영상을 보고 내가 좀 지식을 채워야지 이런 측면으로 이제 접근해서 뭔가를 이제 주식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 주식이란 게는 결국에는 이제 사고 파는 행위예요. 행동입니다. 그러니까 운동 같은 거라서 내가 머릿속으로 아무리 원투 잽 날리고 뭐 훅하고 뭐 어퍼컷 해야지 이런 것들을 책을 아무리 보고 머릿속으로 아무리 시뮬레이션을 돌려도요, 내가 이거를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반복해서 하고 그 잘못된 자세를 교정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내가 권투로 잘할 수 없게 되는 것처럼 이 주식도 내가 매매를 계속하면서 내 잘못된 매매 습관을 교정하고 올바른 관점을 갖게 노력을 하는 그런 반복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은 늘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주식판에 뛰어들어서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그냥 당연하게. 그러면 최대한 우리가 실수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뭔가를 하려고 그럴 때 옆에서 누가 어 그거 아니야 이렇게 말려주는 그런 선생님을 두고 한다던가, 아니면은 뭐 그냥 차라리 모의 투자를 해서, 어, 저는 솔직히 모의 투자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한 생각은 아니지만 차라리 모의 투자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내가 어떤 것들이 잘못되고 있는지 그런 면들을 좀 계속 면밀하게 지켜보고 교정해 나가면서 반복 훈련을 해서 실수를 안 할 수 있게끔 됐을 때 그쪽에 이제 실전에 나가서 수익을 내는 활동을 하는 게 어, 당연히 맞는 수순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덜컥 삼천만 원 가지고 뭘 하고, 덜컥 뭐 일억을 가지고 하고, 뭐 주변에 보면 막 십억 물려 있는 분들 막 그런 분들 많아요. 십억이 물려서 오억이 돼 있고, 막 물린 지 한 오, 육 년 돼 있고, 뭐 십억이 뭐 애 누구 뭐 장난감인가요? 그거 되게 큰 돈이에요. 누구한테나 사실은 큰 돈입니다. 그 정도면은. 근데 그냥 진짜 게임하듯이 내가 이제 공부 좀 했으니까는 이런 마인드로 뛰어드는데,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내 행동이 올바로 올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한 다음에 가야 된다는 거를 좀 마음속에 좀 명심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운전면허 따는 거 같은 거, 뭐 수영 배우는 거, 권투하는 거, 뭐 다 그런 우리가 이제 몸을 써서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주식도 마찬가지라는 거를 조금 어, 인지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일단은 주식은 머리 써서 하는 게 아니고 네, 몸 쓰면서 하는 거다라는 거를 좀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우리가 뭔가 이제 주식을 하다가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냈을 때, 예를 들면 또다시 이제 테마주를 예로 들어볼게요. 테마주를 어떻게 하는지 이제 배워가지고 하면은 또 잘 될 수 있어요. 그동안엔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었는데, 아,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배우고 또 훈련까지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뛰어들면은 테마주 공략 잘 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죠. 그런데 이제 그것보다 더 이제 조금 더 생각해 볼 부분은요, 내가 실수한 영역 말고 많아요. 이제 주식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테마주가 아닌 것들 수없이 많이 있는 그런 일반적인 주식을 가지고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데, 이제 자꾸 욕심이 어디 특정 한 군데로 이제 꽂히는 거죠. 근데 그게 대부분 내 욕심을 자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곳일 가능성이 되게 커요. 뭐 예를 들면 그냥 일반적인 산업군의 일반적인 기술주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박스 흐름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라면은 그거 그냥 이렇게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박스, 박스 고점에서 팔면은 한 며칠 안에 되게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뭐 운 좋으면 하루만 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. 근데 이제 그런 거 눈이 안 가죠. 여기 고점에 가 있고 막 사람의 그 본능을 자극시키는 그런 쪽으로 계속 눈이 가고 그쪽으로 도전 의식이 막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. 그쪽으로 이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그 이제 불나방이 불 속으로 뛰어드는 그런 것처럼 본능적으로 이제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거기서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. 이게 이제는 되게 심해지면은 아집이 됩니다. 아집. 내가 이쪽에서 쇼부를 볼 거야. 나 여기서 그냥 끝낼 거야. 여기는 너무 핫바리들 같은 그런 초보자들이 노는 공간, 그거 나 여기 건너뛰고 나는 바로 이제 중급 코스, 고급 코스로 갈 거야. 그러면서 이제 그쪽으로 불나방처럼 뛰어드는데, 재밌는 건 뭐냐면은 진짜 중급자, 고급자들은요, 거기서 안 놀아요, 잘. 물론 놀긴 놉니다. 근데 관점도 완전히 다르고 거기서 안 놀고 여기서 얼마든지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그들보다 뭔가 <laughs> 달라, 뭐 이런 뭐 선민의식이에요, 이거 뭐예요, 그런 마인드로 이제 그 어려운 곳으로 뛰어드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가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초보 투자자가 주식을 시작을 해서 좀 주식에 눈이 뜨이고 좀 잘하게 되는 순간이 있는데, 그때는 그 전에 내가 정말 몰랐던 것들을 좀 알게 될 때 그렇게 첫 번째 한 단계 도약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 단계 도약은요, 내가 했던 것이 정말 부질없는 욕심이었구나, 좀 욕심을 내려놔야지 라고 해서 이제 그동안에 안 쳐다봤던 것들로 딱 가게 되면요, 그때는 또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는 그런 또 한 단계 도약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무조건 올라가기만 하는 게 성장이 아닌 거예요. 주식이 올라가다가 내려놓고 나오는 게 성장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일단 그런 것들을 조금 인지하고 욕심을 좀 버려놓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에 계속 잃기만 했다면은 이제 앞으로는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니까는 그쪽으로 조금 한번 좀 제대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, 어, 앞에 얘기했던 것들하고 다 엮여 있는 얘기이긴 한데, 어, 사람들이 실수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본인이 그게 내가 실수를 했구나 이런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도 솔직히 많이 있어요. 주식판에서. 어, 뭐 대표적으로 매매를 해서 뭔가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은, 아, 시장이 지금 이래서 내가 이번에는 결과가 이런 거야. 나는 지금 되게 잘 되는 과정에 있는 거야. 난 지금 실패를 하고 있는 건데 본인은 실수를 한지 모르고 실패를 한지 모르고 지금 이게 내가 다 잘 되는 과정에 있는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죠. 그럼 예를 들면은 내가 매수를 했는데 이 종목 진짜 좋아. 진짜 좋은 건데 지금 시장이 흔들려서 이 종목이 떨어지는 거야. 이거 나중에 다시 오르면은 돈 버는 거야. 뭐 이렇게 그냥 마냥 존버 마인드로 그냥 기다리게 하는 거. 물론 이제 그게 맞는 생각일 수도 있고 맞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는데, 어, 그거는 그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얘기고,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초보자가 그걸 감내할 수도 없는 사람이 들어가서 물렸는데 어떻게 하지? 그냥 존버해야지 라는 마음에 어, 다른 표현으로 그래 이거 나 지금 제대로 된 거 샀는데 기다리면 되지 않겠냐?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테마주 같은 것들, 뭐 고점 돌파하는 것들, 그런 종목 막 마구잡이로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좀 물리면은 지금 이거 뭐 수급이 약간 좀 줄어들어서 그래, 다시 뭐 수급 몰리고 이거 가격 가면은 뭐 올라가면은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야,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. 뭐 대표적으로 뭐 예전에 이제 제약주들 같은 거 들고 있는 분들 그런 생각 많이 하셨고, 이게 임상만 성공하면 이게 얼마짜린데, 어? 이게 시총 얼마짜린데 지금 이거 좀 떨어진 것 같고 그러냐. 뭐 그게 이제 실수인지는 나중에 먼 훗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어, 본인들이 그 당시에는 실수를 했다는 것도 인지를 못한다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실수를 했는지 모르니까는 다음날 또 비슷한 또 실수를 또 만들어내고, 그 다음날 또 비슷한 실수를 만들어내고, 먼 훗날 시간이 지나서 계좌가 다 이제 잠식이 되고 깡통이 됐을 때 비로소 내가 실수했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라서, 그때는 이제 또 너무 늦는 결과도 나오게 되고, 정말 심각한 분들은 그래서 좀 안 좋은 그런 인생을 마감하는 그런 일까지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게 이 주식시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뭐 오늘 얘기했던 것들을 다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좀 약간은 어렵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주식이 절대 쉽지 않아요. 이제 십 년을 넘게 해보고 앞으로 또 저는 몇십 년을 할 거고 그러지만 계속 저는 주식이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너무나도 많은 변수가 있고요. 그 변수를 내가 다 예측하기도 어렵고, 예측을 한다 한들 내 이제 습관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고요. 내가 잘하고 있다라고 자신하는 순간 뭔가 좀 뒤통수를 맞게 되는 일도 생기고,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어, 늘 좀 노력하는 자세로 해야 되는 게 이 주식이고 투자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여러분들도 좀 공감을 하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고, 어, 내가 지금 부족하구나, 오래 했지만 부족하구나, 내가 얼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하구나, 뭐 내가 얼마나 했느냐와 무관하게 그동안에 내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하구나, 내가 노력은 열심히 했지만 어, 뭐 이렇게 타고난 그런 투자 센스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족하구나, 뭐 이런 생각을 일단 하시면 저는 어, 성공의 그런 밑거름을 조금 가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되게 자만하는 사람보다는 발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어요? 요즘에 제가 이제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 정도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, 지금 보시고 계시는 머니버디 채널에서는 항상 이렇게 뭐 마인드적인 부분, 뭐 주식의 그런 좀 댓글 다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하시던데, 주식학 개론, 뭐 이렇게 개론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죠. 왜냐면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요 개론이 필요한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이렇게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, 여기에서 또 멈추시면 안 돼요. 아, 그래, 나 저거 이해돼, 저거 공감돼, 이런 개론 다 이해돼, 이런다고 해서 본인의 실력이 막 늘어난 건 또 아니거든요. 이제 뭘 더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제 구체적인 것들, 디테일한 것들을 채워나가고 뭐 뺄 건 빼고 그렇게 어, 해나가야 되는데, 그 과정에서 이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이라는 또 별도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거기서는 또 매일매일 업로드를 하고 있죠. 어, 보기가 이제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초보자분들이 보기에는. 그래도 다 이제 보고 공감을 어느 정도는 하고 이해도 하고, 그게 이제 습관화가 돼야지 비로소 내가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잘 보시면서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또 당부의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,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. 네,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